자본주의의 성장. 제3부 자본주의에 영향을 준 전쟁. 중세와 초기 근대 전쟁. 안녕하세요. 중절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은 서양에서 일어난 전쟁 중 자본주의에 영향을 미친 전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쟁은 종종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기술 발전을 촉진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전쟁이 자본주의에 긍정적인 영향만 준 것은 아닙니다. 자본주의의 성장에 심각한 타격을 준 중세와 근대 초기 전쟁을 시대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중세와 근대 초기는 유럽 자본주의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준 전쟁으로 십자군 전쟁, 몽골 제국의 침략 전쟁, 오스만 동로마 전쟁, 백년 전쟁과 30년 전쟁이 있습니다. 1. 십자군 전쟁. 십자군 전쟁은 11세기 말부터 13세기 말까지 약 200년 동안 유럽의 기독교 국가들이 군사 원정으로 중동의 이슬람 세력하에 있던 종교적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하기 위한 전쟁입니다. 십자군 전쟁은 1095년 교황 우르바누스 2세의 클레르몽 공의회에서 성지를 구출하자는 호소로 첫 번째 십자군을 촉발했습니다. 1906년 제1차 십자군 원정으로 시작해 1291년 아크레의 함락으로 마지막 십자군 국가가 멸망하며 십자군 시대가 종식됐습니다. 유럽의 봉건 국왕들과 영주들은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 영토와 영지를 확장하기 위한 방법으로 십자군에 참여했습니다. 십자군 전쟁의 종식으로 인해 왕권이 강화되고 유럽 정치 지형의 변화를 촉진시켜 중앙 집권적 국가들이 등장하게 됐습니다. 2. 몽골 제국의 침공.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몽골 제국의 칭기즈칸과 그의 후계자들은 끊임없이 영토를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몽골 제국의 동부 유럽 침공은 서방 확장의 일환으로 유럽의 자원을 확보해 몽골 제국의 유지와 확장을 도모하려 했습니다. 1242년 오고타이 칸의 사망 소식으로 인해 몽골군은 유럽에서 철수하고 제국의 수도로 돌아갔습니다. 동유럽의 경제와 사회 구조에 심각한 타격을 줬으며 유럽의 군사 전략과 방어 체계에 깊은 영향을 미쳤고 동유럽의 정치적 지형을 변화시키며 서유럽과 동양 간의 교류를 촉진시킨 전쟁입니다. 키예프 루스와 같은 동유럽 지역에 대한 지배권 확립은 모스크바 대공국이 강력한 국가로 성장하는 기반이 됐습니다.
3. 백년 전쟁. 우리에게 잔다르크로 유명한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서 벌어진 백년 전쟁은 프랑스 왕위 계승 문제로 촉발됐지만 영토 분쟁과 패권 다툼으로 확대된 유럽에서 가장 오랫동안 지속된 전쟁입니다. 백년 전쟁은 영토 분쟁 해결, 유럽의 지정학적 판도 변화, 군사 기술과 전술의 발전, 민족주의를 고양시키며 1453년 프랑스의 승리로 종결되었습니다. 4. 오스만 동로마 전쟁. 1453년 오스만 제국의 술탄 메흐메트 2세의 침공에 의해 콘스탄티노플의 함락으로 동로마 제국, 즉 비잔티움 제국이 멸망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전쟁은 중세의 끝을 알리고 근대사의 시작을 알린 사건입니다. 오스만 제국은 14세기와 15세기에 걸쳐 유럽과 아시아의 중요한 영토를 점령하며 확장 중이었습니다. 콘스탄티노플의 정복은 이슬람 세계의 주도권을 확립하고 유럽 진출을 위한 필수 전략이었습니다. 비잔티움 제국은 내전, 경제적 어려움, 십자군 전쟁으로 국력이 약화된 상태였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군사적 자원과 재정적 여유가 없었습니다. 동로마 제국의 마지막 황제 콘스탄티누스 11세는 최후의 저항을 시도했지만 전사하면서 1000년을 넘어 존재한 로마 제국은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메흐메트 2세는 콘스탄티노플을 오스만 제국의 수도로 삼았고 도시를 이스탄불로 개명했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콘스탄티노플을 점령한 이후 이슬람 문화를 서유럽과 북아프리카에 확산시켰으며 유럽의 르네상스와 개항의 시대를 촉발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5. 30년 전쟁. 유럽 대륙 전역을 황폐화시킨 종교 전쟁인 30년 전쟁은 로마 가톨릭 교회를 지지하는 국가와 프로테스탄트 교회를 지지하는 국가 사이에서 벌어진 전쟁입니다. 1648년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전쟁은 끝났습니다. 이 조약은 종교적 갈등을 해소하고 양측의 각 참전국들은 국경을 재정비했습니다. 전쟁의 승자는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았으며 프로테스탄트 교회를 지지하는 국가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30년 전쟁과 베스트팔렌 조약은 다양한 국가가 영토와 권력을 얻으면서 주권 국가 개념을 확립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국제 질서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자본주의에 영향을 준 전쟁 중 중세와 초기 근대 전쟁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본주의에 영향을 준 근대에 있었던 전쟁에 대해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